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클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도 한번 이렇게 뭐 밑에 이걸 한번 깔아봤습니다. 집에 굴러다니길래 한번 가져와봤어요. 자, 오늘은 조명까지 켜고 무엇을 한번 이야기해볼 것이냐면 바로 제 수첩에 대해 한번 토론을 나눠보겠습니다. 제 수첩은 진짜 속마음 수첩인데 엄마 아빠도 지금 모르시는 그런 수첩입니다. 어머! 지금 조명이 떨어졌어요. 죄송합니다. 자, 한번 제 수첩 불러볼게요. 바로 얘가 수첩인데요. 이, 이거 제가 화이트 캔디도 선물해줬었잖아요. 근데 그게 제가 커플이었기 때문에 한 개 줬어요. 예, 이거는 좀 리락쿠마 펜슬인데 예쁘죠? 귀여워요. 그래서 이걸 좀 얇아가지고 얇은 심으로라서 조용 제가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다가 다 추억을 남겨두었습니다. 열 살 추억을 막 열 살 추억, 여덟 살 추억 자기가 제가 쓴 것을 제가 막 이상하게 쓰고 보면서 아 내가 이랬었구나 하면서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추, 추억 수첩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나중에 한 나중에 다 커가지고 보셔가지고 아 내가 이랬었구나 그런 느낌이 좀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다 낙서를 해놨죠. 이게 낙서 노트였는데 이것도 이런 것도 막 다 쓰면서 이상한 세술식에만 막 맘토 계시고 잔이세식이 되게 좀 다 이상하잖아요. 이거는 네 바로 진짜 제가 학원 다니고 막 그런 것처럼 할 때 이게 막 스티커 모으기, 스티커 얻기 빼기를 막 이렇게 있었고 막 되게 예뻐요. 막 놀기 막 그러면서 동물원 여기에 주황색에 가보시면은 저의 속마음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어머니 아버지도 모르는 거라서 공개 못합니다. 그래서 한번 추억을 남길 거예요. 이런 곳에다가 한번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볼펜으로 무언가 써봅시다. 음, 여기다가는 이천십육 년 삼월 십구일 음, 뭘 써볼까?
클로이 채널 중 낙서. <laughs> 오늘도 화이팅. 아직 열한 시밖에 안 돼가지고 괜찮습니다. 이렇게 쓰는 것도 나중에 이거 추억이죠. 이건 열한 살 제 나이 공개해버렸네요. 열한 시 써놓고 구독자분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교환도 받고. 근데 교환은 제가 쉽게 안 하는데 음, 한 분만 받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추억이 됩니다. 음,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다 치워놓으면 나중에 하면서 열한 살이라고 해놓고 막 이러면서 낙서를 해놓는 겁니다. 음, 한 개만 더 쓸까요? 나도 드디어 이런 걸 랩핑지라고 하잖아요. 랩핑지 쓰고 조명도 쓴. 너무 대충 쓰는 것 같아요. 음, 클로이. 음, 이것도 삼월 십구일 열한 살. 좀 예쁘게 꾸며볼까요? 음. 자, 화이팅! 이 정도면 됐나요? 음, 이 정도까지만 써보겠습니다. 오늘 수첩 소개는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. 감사합니다. 뿅! 잘, 조명도 바이바이 하자, 조명아. 조명아, 바이! 그리고 저도 바이!